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구 장입니다. 다니엘은 급변하고 있는 세계 정세를 보고 있습니다. 마치 영원히 세상을 통치할 것처럼 날뛰던 바벨론 제국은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보여주신 것처럼 메대와 바사 연합국에 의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다니엘은 메대와 바사 제국도 머지않아 무너질 것이라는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서 알고 있었죠. 다니엘은 그 무렵 책을 통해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된 예언을 보게 되는데요. 바로 칠십 년이 지나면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자신이 바벨론으로 끌려온 시간을 계산해 보니 어느덧 칠십 년이 다 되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 사실을 알게 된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데요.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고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죄를 고백하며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니엘은 민족의 죄를 끌어안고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니엘은 범죄하고 패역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민족이 그러했기에 그 죄를 회개하는 것이죠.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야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야훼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다니엘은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유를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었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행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었죠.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린 다니엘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호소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다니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내리신 분노를 거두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에서 떠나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다니엘은 자신과 자신의 민족이 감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은 자신들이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다니엘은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것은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된 주의 성과 주의 백성들의 죄로 인해 그들을 심판하셨는데 이제는 그들을 회복시켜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달라고, 또 택한 백성을 버리지 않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공의를 보여달라고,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주님의 백성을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자, 다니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가브리엘은 다니엘이 본 환상을 해석해 준 천사였죠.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그는 다니엘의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이고 우리의 기도에 지체하지 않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다만 구체적인 응답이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는 문제를 아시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도 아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응답해야 가장 좋은지도 알고 계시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온갖 문제들에 대해, 나라와 민족의 답답한 상황들에 대해 낙심하고 염려하는 대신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전해준 말씀은 이해가 쉽지 않은 내용인데요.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먼저 이십사 절에 나오는 일은 이레, 그러니까 칠십 곱하기 칠 하면 사백구십 년이죠. 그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말씀하는데요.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내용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있는데요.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성도가 하나님으로부터 궁극적으로 얻게 될 구원의 완성으로 보는 견해가 가장 유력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나오는 일곱 이레는 칠칠에 사십구 년. 이 기간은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한 때로부터 예루살렘 성벽과 성전을 중건한 때까지를 말하고, 예순두 이레는 육십이 곱하기 칠 하면 사백삼십사 년입니다. 이 기간은 예루살렘 성벽과 성전을 중건한 때로부터 예수님이 오신 때까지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칠 절에 나오는 이레는 일은 이레 중 마지막 이레인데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있을 대환란 기간을 말-, 가리킵니다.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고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선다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혹독한 핍박이 있을 기간을 지칭하는 것으로 봅니다. 적그리스도가 하나님께 대한 경배를 금지하고 가증한 것들을 거룩한 자리에 놓고 우상 숭배를 강요하며 그런 행위에 동참하지 않는 자들을 죽일 것을 가리킵니다. 자, 우리는 오늘 말씀 후반부에 나오는 이 몇 가지 기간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단지 미래에 벌어질 일들, 종말의 때에 벌어질 일들로서 이것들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는 우리와 우리의 자손들이 앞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말씀의 전반부에서 다니엘이 드린 기도를 기억하면서 이 나라의 죄악을 끌어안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니엘처럼 나라와 민족의 죄악을 끌어안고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단지 피상적이고 막연한 기도가 아닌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날 하나님의 백성들 건강 지켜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